얼마 전 열렸던 백상예술대상 눈호강 제대로인 스타들의 주얼리 알아볼까요? 화려한 공작의 깃털을 모티브로 한 듯한 드레스를 입은 수지님, 인간 자개장이라는 별명도 얻었는데요. 이때 착용한 심플하고 고급스러운 주얼리는 프랑스 주얼리 쇼메의 제품입니다. 귀걸이는 페어컷의 다이아몬드 두 피스가 세팅되어 있습니다. 가격은 1억 1,300만 원. 착용한 반지 역시 쇼메의 제품으로 우아한 티아라를 형상화한 조세핀 아그레트링, 가격은 1,430만 원. 최우수 연기상을 수상한 김태리님은 라벤더빛 보석이 아름다운 목걸이를 착용했는데요. 골든듀의 하이 주얼리로 세팅된 보석은 모고나이트, 이슬방울에서 모티브를 따온 목걸이로 이탈리아 장인들이 제작했다고 합니다. 장미 색상의 드레이프 드레스에 과감하게 목걸이를 생략해 오히려 호평을 받은 임지연님, 최소한의 주얼리만 착용했는데 이때 선택한 귀걸이는 다미아니의 미모사 이어링, 미모사 꽃에서 영감을 얻은 주얼리로 다이아몬드로 귀를 감싸는 듯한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가격은 2,239만원. 아이유님은 새하얀 드레스로 우아한 매력을 한껏 살렸는데요. 주얼리 역시 화이트 드레스와 어울리는 다이아몬드를 선택했습니다. 쇼메 하이 주얼리 조세핀 컬렉션의 제품으로 나폴레옹의 조세핀 황후가 사랑했던 페어형의 다이아몬드가 돋보입니다.